지난 일 절에서 육 절까지에서는 유대인들의 영원한 존경의 대상인 모세보다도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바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세보다 우월하시다는 가르침이 이방인들 출신에게는 별로 충격이 없었겠지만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약속을 따라 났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그렇게 생각처럼 간단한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 사울이었던 바울을 보더라도 그럴 것 같습니다. 이제 논의는 좀 더 진전되어서 그들이 존경해오던 모세였지만 그의 지도 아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메시아를 탄생시킨 하나님의 약속 외에는 계속 실패했던 과거의 역사를 들어서 온전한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아래서는 그렇게 실패하지 않도록 권면을 주는 것으로 보다 실제적인 부분을 다루게 됩니다. 과거 조상들의 문제는 여기에 지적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들으면서도 옥토 같은 마음으로 받지 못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받은 것이 가장 심각한 문제였음을 지적하면서 비록 복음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완고한 마음으로 불순종한다면 여전히 실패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내용은 시편 구십오 편 칠 절 하반절에서 십일 절에까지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특히 광야에서 물이 없어 원망하던 므리바나 마사에서의 사건들을 돌아보며 안타까워하는 일들을 인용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실 광야는 이 세상이고 물은 일상 마시는 물이기보다는 생명의 물에 대한 갈증을 상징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요한복음 사 장의 수가성의 여인과 예수의 대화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이죠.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풍부하지만 마음이 완악해서 불순종한다면 어떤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없는데 그것은 은혜의 통로가 바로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악한 것은 바로 이 은혜의 통로인 믿음을 닫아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주시기를 원하시지만은 받지 못한다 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이끄시고자 하는 선한 의지는 분명히 가지신 것이지만은 그럼에도 완악하게 거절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거나 싫어하는 사람까지 절대로 억지로나 강제로 천국에 이끌어 가실 분이 아니라는 데서 각자의 순종이 중요한 겁니다.
이런 입장에서 바울 사도의 증거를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은혜를 넘치도록 베푸시지만 그 은혜의 기회를 외면하고 잃어버린다면 넘치는 은혜에도 불구하고 각박함과 안타까움만 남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과거 이스라엘의 안타까운 모습이었음을 회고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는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과거 이스라엘처럼 완악하지 말아라 이런 당부를 하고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무한하신 긍휼과 사랑에도 불구하고 구원에서 떨어지고 이뤄지는 것 또한 다른 성경보다 이 히브리서가 더 자주 말씀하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라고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결국 이러한 경계는 구약 성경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정적인 모델로 다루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이죠. 이렇게 과거 이스라엘의 완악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한 것을 두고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께서 그에 쓰시는 종들을 통해서 기록하게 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런 입장에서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의 권위를 성령께서 이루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루신 바와 같이 칠 절 상반절에 그랬죠. 바울 사도 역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상반절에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계실 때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심을 얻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이라든가 누가복음 십이 장 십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신 바 있습니다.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칠 절 하반절 했는데 그때 성령으로 이루신 말씀을 거역해서 망한 것을 오늘 우리가 보고 또 과거보다 완벽한 하나님의 언약인 복음을 들었다면이라는 자연적인 진행입니다. 들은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기 되기 때문에 경계되는 겁니다.
완악함에 대한 경계는 뒤에도 계속되고 있죠. 십이 장 이십오 절을 보면 너희는 삼가 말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저들의 조상들이 은혜를 누리지 못한 사실의 경계를 연이어 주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팔 절에 그랬거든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광야 사십 년은 저들의 하나님의 신뢰에 대한 시험 기간이었습니다. 불순종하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계속 보이셨죠. 광야에서 순종하고 따르기만 하면 영광에 참여할 것임에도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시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인지 하나님께서 저들의 상태를 시험하신 기간이 바로 광야 사십 년이었다는 거지요. 가나안을 사십 일간 정탐한 후 돌아와서 불평하는 열 지파의 대표자들에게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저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 그리고 삼십사 절을 제가 붙여서 읽었습니다. 이러한 과거의 역사를 여기에 경계로 돌아보면서 주시는 지금의 권고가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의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구 절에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시험받으실 대상이 결코 아니시지요. 그런 이유에서 야고보를 통해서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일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하겠다는 것은 약속이나 말씀을 믿지 못하는 불신의 완고한 마음에서 나타나는 불순종의 행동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셨던 과거의 역사에서 하나님은 맹세하시고 그 언약을 지키셨지만 항상 그의 백성들은 거역하고 불순종하며 하나님을 진노케 만들었고 거기에 대한 형벌을 고스란히 불순종한 당사자들이 당한 역사는 광야 사십 년뿐만 아니라 가나안에서 정착해서도 바뀌지 않았고 그 결과로 앗수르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말았던 것이 불신의 역사의 결과였습니다. 이런 좋지 않은 역사를 왜 복음 시대에, 그것도 복음을 받아들인 같은 민족에게 이렇게 구체적인 사실을 들어 경계를 주시는가 하는 이유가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 십 절에서 십일 절을 약속에 참여하지 못할 수도 있다 하는 경계입니다. 사람들의 관계에서 콩깍지가 씌우면 맹목적이 되는 경우들을 들어봅니다. 여러분, 맹목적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맹하는 것은 맹이 날 때 맹자입니다. 그리고 목자는 눈목자예요. 그리고 무슨 적적할 때 목표라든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콩깍지 씌었다는 말과 맹목적이라는 말은 꼭 같습니다. 같은 의미예요. 사람에게 콩깍지가 씌워도 바탕이 사랑이라면 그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은 미혹을 당해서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분명히 비극의 결론을 맞게 될 것이 뻔합니다. 그러나 진실하시고 참되신 하나님께는 콩깍지가 씌워도 절대로 손해나게 하거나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맹목적으로 자신을 따르고 섬기는 것을 결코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은 너무나 분명하고 진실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자신의 백성들이 자신을 알 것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전혀 목적 없이 자신에게 맹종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분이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십 절에 그랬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을 진노케 하던 과거의 불순종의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말이면서 복음 속에 있으면서도 그럴 수 있음을 경계하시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불순종하여 진노케 하는가 하면 이유는 간단하고 분명합니다. 그것은 마음이 다른 곳에 팔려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그랬거든요. 어떤 때는 잠시 마음이 다른 곳에 팔릴 수도 있을 것인데 이스라엘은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미혹되어, 이게 어떤 뜻이냐면 플라나우, 안전이나 진리나 도덕으로부터 방황하다, 속다, 죄를 짓다, 넋을 잃다, 길을 벗어나다 그런 건데, 결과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바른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가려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분명하게 나아가야 할 길을 바로 볼 수 있다면 절대로 곁길로 가지 않을 것이죠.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바른 길을 알지 못하는 것은 주변의 우상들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다르지 않을 겁니다. 신앙인들이 항상 바른 길에서 벗어나서 곁길을 걷게 되는 이유는 그것이 어떤 형태이든지 우상에게 마음과 눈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그렇게 까다롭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면 되는 것이고 그것은 의외로 간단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면 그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불순종하던 자신의 백성들에게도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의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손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명령들이 다 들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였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말씀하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 결과는 당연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십일 절에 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노여워하시게 하는 것은 결코 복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바울이 이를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이 말씀 역시 귀신 제사에 동참하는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말씀하시도록 해야 하는데 진노 가운데 말씀하시게 하는 것은 어리석은 선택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복의 약속이 아니라 형벌의 선언일 것이기 때문에 분명합니다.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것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셔서 맹세하신 것이라면 그보다 더 분명한 영생의 약속을 주셨음에도 거역하고 외면한다면 그 받을 대가는 너무나 역시 분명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경계는 주어집니다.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빠져나왔지만은 이집트에서 우상숭배의 습관이 되어 있던 백성들은 계속 하나님의 언약과 능력을 의심하고 주시는 말씀에 마음을 닫아버린 완악한 자들은 약속에 참여하지 못한 전례에 결국 멸망을 당했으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바르게 알고 섬기는 너희들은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 그런 권면인 겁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오늘의 결론이면서 참 중요한 말씀인데 은혜에서 밀려날까 조심하라, 이런 말씀이죠. 과거는 과거로 끝나야 합니다. 그럼에도 과거의 사실을 알고도 같은 안타까운 전철을 밟는다면 그것은 더 큰 비극입니다. 불완전한 율법 아래서 모세의 지도를 받으며 거역했던 이스라엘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유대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또다시 그런 전례를 반복해서는 안 될 것이라는 경계가 이 마지막 말씀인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과 유한하고 나약한 사람과의 관계를 연결하는 것은 그렇게 신비한 어떤 방법이 아니라 이미 사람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아주 단순한 것이라고 앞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더 어려운 것을 사람에게 요구하셨더라면 아무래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았는가, 나름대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단순한 방법도 순종하지 못하고 믿음에 이르는 사람이 많지 못한 데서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러한 이유에서 불신이 하나님께서 가장 심각하게 보시는 악한 것입니다. 믿지 않는 것이 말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십이 절 상반절에 라고 해서 믿지 못하는 악한 마음을 품는 것은 조심하고 피해야 할 안타까운 자세라는 겁니다. 친밀하게 형제들아 불러놓고 조심해야 할 자세를 지적하는데 이것이 바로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믿지 아니하는 아피스티아, 불신은 앞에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칭찬했던 모세와 예수그리스도의 충성, 피스토스라는 말의 반대말입니다. 이 피스토스 앞에다가 부정의 의미 알파만 붙이면 아피스티아, 전혀 다른 말이 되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십이 절 하반절 했는데, 대개의 경우 사람이 만든 생명 없는 우상과 구별되는 하나님을 표현하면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지요. 왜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이것이 모두 구약 성경에 이런 형태로 열다섯 번, 신약 성경에 열다섯 번, 서른 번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딱 한 군데가 신약 성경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에는 살아계신 아버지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고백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거듭난 그 사람 속에 성령께서 오셔서 그 사람의 인격을 지배하심으로 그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 사는 겁니다. 이렇게 되기 전까지는 아직 신앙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고 신앙의 사람이라 할 수 없다는 거지요. 이런 이유 때문에 신앙은 전인격적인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영생은 막연한 것이 아니라 사실적이고 현실적인 영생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하나로 사는 것이고, 이것은 육체를 벗어날 때도 바뀌지 않습니다. 왜? 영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에서 계속 경계하는 불신앙은 바로 이 반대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으로, 즉 하나님과 철저한 분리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 이유를 이해하고 나서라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라는 십이 절의 말씀이 경계의 교훈이 이해되고, 사람에게 있어 가장 큰 비극이 바로 여기서 경계하고 있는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특히 이 경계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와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고 있는 경계라는데 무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나 능력에는 변화가 없지만 그걸 거절하는 사람에게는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던져버린 사람에게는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에게 있어 가장 큰 비극은 이 세상에서 명예를 잃고 재산을 잃고 건강을 잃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모두 잃는 것보다 더 큰 비극이 바로 생명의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좋은 모든 것을 잃는 것은 육신의 평생에서 잃는 것이지만 하나님을 잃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잃는 것은 영원을 잃는 것이기 때문에 비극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이치를 깨닫고 나서야 바울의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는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그리고 구 절 상반절의 고백이 비로소 이해될 수 있을 겁니다. 왜 바울이 모든 걸 다 잃어버린다, 오로지 예수님만 얻겠다 하는가 말이죠. 그렇게 되지 않을 장치가 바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하는 십삼 절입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에 바르게 응답하지 못하는 것은 죄의 유혹 때문입니다. 여기 한 구절 속에 육하 원칙이라고 하죠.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이 다 들어있어요. 육하 원칙에 의한 신앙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이것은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함께 우리 신앙의 과제 중 일부분이죠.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십삼 절 상반절 그랬는데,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은 앞에 칠 절 하반절에서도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라는 내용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가능한 모든 것은 오늘이라 일컫는 매일입니다. 그 이상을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항상 오늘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도 오늘만 있다고 생각하고 행한다면 우리는 딴 생각을 하거나 잘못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내일 어떻게 될 것을 모르면서도 항상 내일로 미루는 것이 문제입니다. 내일부터 잘하면 돼. 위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신앙에는 그게 위로가 아닙니다. 바른 신앙의 사람은 섬길 것, 찬양할 것, 드릴 것이 있다면 미루지 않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드리는 겁니다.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십삼 절 중반절에 그랬습니다. 오늘 그렇게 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가 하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역시 피차, 즉 서로 간에이며 그 대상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나의 개인의 관계 속에서의 구원이지만 또 혼자가 아닌 피차, 즉 함께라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신앙의 권면이 필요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권면이 필요 없는 예외의 사람은 신앙이 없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는 장로도 집사도 성도도 전도자도 피차 서로의 권면 역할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저를 통한 이 메시지 역시 그러한 권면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통해서 또한 저에게 주시는 권면이기도 한 것이죠. 무엇을 어떻게 외가 남았죠? 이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하는 십삼 절 하반절입니다. 누구든지 한눈을 팔다가 죄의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죄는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회를 틈탑니다. 죄가 기회를 타서, 바울이 하는 얘기입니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로마서 칠 장 십일 절에 탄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위대한 신앙의 사람 다윗도 범죄한 것을 보십시오. 요압을 비롯한 장군들과 군인들은 모두 랍바성의 진군에서 전쟁을 하고 있고 혼자 낮잠을 즐긴 후에 저녁바람 쐬기 위해서 궁전 옥상에 올라갔다. 그때를 마귀는 놓치지 않습니다. 항상 이 짧은 순간이죠. 좀 무거운 말씀입니다만은 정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자세는 세상의 영향이든 어떤 이유에서이든지 간에 언약의 말씀에 대하여 마음이 완악하게 굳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는 말씀에 아니요 거절하는 완악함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후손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엄청난 이적과 능력의 역사를 보면서도 다른 것들에 미혹되어 믿지 못하는 불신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으로 약속의 땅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비극을 부르고 말았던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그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애쓰는 것 못지않게 삼가하고 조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악하게 보시는 불신의 유혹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만 합니다. 거저 주셨지만은 이것을 완성해가고 지켜가는 것은 각자 여러분 본인의 책임입니다. 이것을 위한 장치로 이 땅에 함께 두신 같은 믿음의 사람들 간에 서로 권면해서 죄의 유혹으로 하나님께 완악해지지 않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개인의 경성과 함께하는 경성, 그리고 성령을 의지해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실적인 믿음, 이것이라야 과거에 말씀 내릴 때마다 귀를 돌리고 외면했던 이스라엘과 같은 비극의 형태로 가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고 듣고 예수그리스도의 희생을 아는 여러분들은 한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지는 사람들은 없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